해품달에서 헌 역할을 맡게 됐고요. 의상이 참 좋죠?
사극이라는 걸 정말 해보고 싶었고 상투를 <laughs> 꼭 해보고 싶었고 젊은 왕. 좀 신기하네요.
왕자요? 뭐 잘 어울리죠? <laughs> 기쁩니다.
양명 역할 맡은 만큼 최선을 다해서 최고의 양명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드라마로서 너무 많이 알려져 있기 때문에 그 역할을 한다는 것 자체가 네, 너무 감격스럽습니다.
초연, 특히 또 창작을 하는 게 재밌어요. 어떻게 만드느냐에 따라서 다르게 흘러갈 수도 있고 다르게 연출될 수도 있는 부분들이 많아서 더 재밌는 것 같아요.
창작 뮤지컬은 재밌게 하면 되긴 하는데 잘 만들려다 보니까 부담감이 있는 건 사실이에요.
새로운 터닝 포인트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기대가 많이 커요. 제 자신한테도.
새로운 작품을 만날 때마다 부담이 많이 됩니다.
아무것도 없는 망망대해에 노를 저어서 또 어디론가 목적지를 향해 갑니다.
고되지만 굉장히 즐겁게 작업할 것 같습니다.
다 기대되죠. 다현이 형은 또 전작품을 통해 가지고 아, 이 형이 정말 이렇구나 하는 걸 많이 봐왔기 때문에 기대가 됩니다.
다현 형이랑 또다시 같은 역할로 하니까 좀 마음도 편하고요. 두섭이 형이랑 같이 무대에 서보고 싶었는데 형 역할로 만나게 되니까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.
좀 놀랬고요. 이번 작품에서 또 이렇게 만나게 돼서, 하지만 이제 같은 배역이 아니니까 저는 잘 만들어 봐야겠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
좋아요. 일단 한 캐릭터뿐만 아니라 여러 캐릭터가 다 눈이 즐겁기 때문에 <laughs> 네, 여배우로서 너무 즐겁고
젊고 잘생긴 분들이라서라기보다 워낙 실력 있으시고 검증받은 배우들이셔서 그분들과 같이 작업하는 게 기대가 됩니다.
이런 경우는 처음이에요. 좀 더 제가 어리게 연기를 해야 되나요?
다현이 형은 원체 어려 보이니까 제가 많이 늙어 보여야 되니까 그게 좀 걱정이에요.
정말 부담스럽고요. <laughs> 형처럼 보이려면 형답게 연기를 해야겠죠.
연습하면서도 다들 장난을 많이 칠 것 같아요. 다현이 형이 형님 형님 하는데 형들이 알아서 하겠죠? <laughs>
이번 작품 굉장히 사랑스럽게 만들어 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.
잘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첫 단추가 중요하잖아요. 최선을 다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